연이의 스포츠 분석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매니저 연이입니다. 오늘도 여러 전문가를 기반으로 한 분석으로 좋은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연이의 스포츠 분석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경기 소식 및 분석 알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으로 다 분석해서 올리기에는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댓글 하단 링크 보시면 구독자분들 전용 소통방이 있습니다. 소통방에서 스포츠 경기 전문가의 분석 자료와 유료 스포츠픽을 조건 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서로 편하게 소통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담을 가지거나 두려워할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삼성 대 전주 KCC 경기 분석입니다. 서울삼성은 2월 6일 원정 경기에서 창원 LG 상대로 73대 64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1월 31일 원정 경기에서 고양 오리온 상대로 71대 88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3경기 2승 1패의 흐름 속에 시즌 17승 20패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창원 LG 상대로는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한 김시래와 데리코 화이트가 친정팀 가슴에 비수를 꽂는 활약을 펼쳤고, 아이제아 힉스가 LG 외국인 선수를 외곽으로 끌어내고 플레이하면서 골밑에 공간을 만들고 가드진의 적극적인 골밑 돌파를 통해서 찬스를 만들어냈던 경기였습니다. 김준일이 토종 빅 맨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하는 가운데 승부처의 2대2 수비가 잘 되었고 상대의 수비가 정돈되기 전 빠른 공격으로 승기를 잡았던 상황이었고, 다만 LG의 경기력이 많이 떨어졌고 삼성의 전체적인 경기 내용이 좋았다고 볼 수는 없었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전주 KCC는 2월 6일 원정 경기에서 인천 전자랜드 상대로 71대 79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2월 4일 원정 경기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72대 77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2연패 흐름 속에 시즌 25승 12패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인천 전자랜드 상대로는 모비스 원정에서 당한 역전패의 후유증이 크게 나타났고 피로가 누적된 선수들의 기동력이 떨어졌던 경기였습니다. 백코트 싸움과 리바운드 싸움에서 투지 부족으로 흐름을 빼앗겼고 지역방어 수비는 나쁘지 않았지만 맨투맨 수비에서 상대에게 A패스를 많이 허용했던 상황이었고, 또한 송교창이 득점에서는 힘을 냈지만 수비에서 정효근과 이대성을 제어할 수 있는 토종 빅 맨 자원이 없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양팀 간의 맞대결 경기 분석입니다. 네 번째 맞대결에서는 전주 KCC가 원정에서 74대 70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4쿼터 강력한 수비와 확률 높은 골밑 득점으로 역전승을 만들어낸 경기입니다.
송교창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지만 라건아, 이정현이 득점 리더가 되어졌으며 타일러 데이비스는 높이의 힘을 보여주며 인사이드를 장악했던 상황이었고, 반면 서울 삼성은 이관희, 김동욱이 분전했지만 파울 관리에 아쉬움이 있는 아이제아 힉스의 모습이 재현되었으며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세 번째 맞대결에서는 전주 KCC가 홈에서 91대 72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전까지 상대전 2연패를 당하고 있던 KCC 선수들이 단단히 정신무장을 하고 나왔고 강력한 압박 수비로 전반전이 끝났을 때 사실상의 승부를 결정한 경기입니다. 반면 서울 삼성은 상대의 강력한 대인 방어를 뚫지 못했고 리바운드를 많이 잡아내지 못한 아이제아 힉스와 제시 고반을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한 선수가 나오지 않았던 경기입니다. 두 번째 맞대결에서는 서울 삼성이 홈에서 전주 KCC 상대로 83대 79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김준일의 복귀는 불발되었지만 이관희가 4쿼터 중요한 3점슛 2개를 포함해 21점을 기록했고 승부처의 결정적인 스틸을 기록하면서 짜릿한 역전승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반면 전주 KCC는 이정현과 송교창, 타일러 데이비스, 라건아가 분전했지만 4쿼터 송교창의 오반칙 퇴장과 승부처 야투난조의 역전패를 당한 경기였습니다. 첫 번째 맞대결에서는 서울 삼성이 원정에서 82대 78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아이제아 힉스가 안정적인 득점원이 되었고 김준일의 골밑에서 헌신과 허슬 플레이도 팀 동료들에게 긍정의 나비 효과를 선물했던 경기입니다. 반면 전주 KCC는 팀 야투와 3점슛 성공률이 형편없었고 전반전 상대의 기세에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이정현과 송교창의 에너지도 신통치 않았으며 김지완의 부상 결장도 백코트 운영에서 표시가 났던 경기였습니다. 분석 결론입니다. 이정현을 만나면 전의를 불태웠던 이관희가 이제는 삼성을 떠났습니다. 이정현의 득점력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직전 경기에서 데리코 화이트의 활약이 좋았던 만큼 삼성이 스몰 라인업을 가동하는 시간을 늘릴 것으로 예상되는데 높이의 강점이 있는 타일러 데이비스와 라건아를 상대로는 악수가 될 위험성이 높습니다. 이적생들의 활약으로 직전 경기 승리를 기록한 삼성이지만 KCC를 상대로는 새롭게 팀을 만들어 나가야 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시행착오의 시간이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주 KCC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오늘 경기 분석 다들 잘 들으셨나요? 다음번에 또 다른 경기와 좋은 분석 자료 들고 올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승하세요.